고려의 전성기를 열었다고 평가받는 현종 이후 대대로 왕위를 잇기를 팔십 년 곡식이 쌓이고 나라라 부여됐으며 태평성대라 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문벌 귀족인 경원 이씨 가문은 현종의 왕비 이후 왕실과의 계속된 혼인을 통해 왕실의 외척으로 권력을 독점했습니다. 그러나 이자겸의 누이 장경공주가 순종 사후 노비와 간통죄로 폐비가 되어 이자겸은 관직을 빼앗겼지만 이후 그의 딸들이 십육 대 예종과 십칠 대 인종의 왕비가 되면서 장인이자 외조부로 최고의 권력을 누리게 됩니다. 당시 군권을 장악하고 있던 척준경과 사돈관계까지 맺음으로 군사적 기반도 갖춰 그의 권력은 국왕을 넘어설 정도였습니다. 친족들을 요직에 배치하고 뇌물은 넘쳐 썩어났습니다. 이자겸의 권력 독점의 위협을 느낀 인종의 왕당파는 궐에 있던 척준경의 아들과 동생을 포함한 그의 측근을 죽였고 척준경은 그 사실을 알고 분노합니다. 척준경은 궁에다 불을 지르고 주동자들을 모두 찾아내 죽입니다. 인종을 감금한 이자겸은 국정을 운영하고 척준경과 이자겸의 사이 미묘한 변화에 양쪽 종들의 다툼으로 더욱 멀어졌고 그때 인종은 척준경을 통해 이자겸을 체포하면서 난은 종결되었습니다.